보진 않아요.
볼 수가 있는데 오후에 오전에도 너무 일찍 오시면 안 되고 시간에. 그래서 어, 통상 여름철에는 열, 열, 열 시 반에서 열한 시경, 겨울에는 열두 시 반에서 한 시경에 오셔야 미소가 잘 보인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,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<clears throat> 음,
여기는 아버지의 미소 같고 이거 엄마 미소 같고 이건 애기 미소 같구나.
이제 <laughs> 예, 그렇게도 보시고 통상들 많이 없다면 이 아름다운 미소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어, 세 분의 부처님이 계신데 오른쪽 부처님이 이렇게 에, 얼굴 웃는 모습이 안 보이죠? 네네. 그래서 백제의 미소입니다. 왜냐? 빛의 조화에 의해서 미소가 다르게 표현된다. 미소의 조화에 의해서. 여기서 가운데 석가모니, 왼쪽에 제화갈라보살, 오른 미륵판가설인데 시간이 조금 늦게 오셨어요. 조금 아, 한, 한 시간 정도 미소를 볼 수가 있는데 조금 아쉽긴 한데 에, 그래도 이 정도만 봐도 다행입니다. 조금.